크론병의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일단 크론병은 수술이나 다른 치료법이 주가 아니고 약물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아까 원인이 됐던 식습관, 생활습관 관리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약물 치료로서 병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한 다음에 그와 동시에 먹는 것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수면 관리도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육체적인 피로감도 조절을 해야 되고, 명상 같은 걸 하면 오히려 더 그 치료에 도움이 되고요. 결론적으로 말해서는 기본은 약물 치료, 그 다음에 식생활, 식습관, 담배를 끊는다든지 금주를 한다든지 그런 식생활을 조절을 하고, 그 외에 꼭 필요한 것은 크론병의 합병증이나 아까 치루나 어떤 농양이나 배가 장이 좁아진다거나 그런 거는 합병증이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수술적 요법을 쓰기도 하는데 수술로 병이 완치되는 건 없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약물 치료입니다.
무엇보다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크론병 환자들을 진단서를 쓸 때 치료 기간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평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평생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가장 중요한 치료가 약물 치료였습니다. 그래서 관리의 가장 첫 번째는 약을 잘 복용하는 겁니다. 이 병 자체가 좋아질 때가 있고 확 나빠질 때가 있고 이걸 반복을 하면서 서서히 나빠지기 때문에 좋아졌다고 약물을 끊으면 다시 확 나빠지고 그러면서 더 나빠지는, 전체적으로 나빠지는 코스로 가기 때문에 증상이 좋더라도 증상이 없더라도 약물 치료는 꾸준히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수면 관리라든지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약물 치료 다음으로 중요한 건 음식 조절이죠. 음식 조절을 꾸준히 잘 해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겁니다. 증상이 없더라도 계속 외래를 2달, 3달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의사와 상담을 해서 약물 처방을 받아서 꾸준히 복용하면서 내 몸에 염증이 안 생기게 계속 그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일반적인 크론병의 자연적인 경과는 만약에 치료를 적절하게 하지 않는다고 하면 장의 염증이 크론병에서는 장 밖으로 뚫고 나가게 돼 있습니다. 뚫고 나가게 되기도 하고 염증이 장 안에서 생겼다가 악화됐다가 좋아졌다가 하면서 장이 좁아져 버립니다. 염증이 밖으로 뚫고 나가는 경우는 장 천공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배 안에 농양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장에 협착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세 경우 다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장의 협착이 여러 군데, 그러면 장을 여러 군데를 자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장이 짧아져서 음식을 먹어도 살이 찌지 않고 계속 살이 빠지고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그 단장 증후군이라는 게 생길 수 있는데, 요즘은 그 빈도는 좋은 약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줄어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크론병 환자가 처음에 저한테 왔을 때 염증이 별로 없고 항문에 치루 정도 있는 정도인데 관리를 안 하면 장을 절제하게 되는 그런 수술을 할 가능성이 옛날에는 10년 동안, 오늘부터 10년 동안 50% 이상의 가능성이 있다. 네가 환자분께서 10년 후에 장을 자를 확률이 50% 정도 됩니다. 그러는데 요즘은 이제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걸 안 하기 위해서 관리나 치료를 꼭 해야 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송도병원에서는 크론병을 어떻게 치료하고 있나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크론병의 가장 중요한 그 예후 인자는 조기 진단입니다. 애매할 때 빨리 진단을 해서 증상이 악화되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저희는 이제 항문외과, 대장 항문 전문병원이기 때문에 꼭 복통 설사 말고도 항문의 치루나 염증, 고름, 출혈이 있다고 방문을 했을 때 그 전문 선생님이기 때문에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을 금방 의심을 하게 되고요. 그런 경우에 이제 그것을 진단하기 위한 다양한 검사들을 저희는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크론병을 진단하기 위해서 내시경뿐만 아니라 MRI 소장 촬영술이라든지 캡슐 내시경이라든지 더해서 장내 미생물을 직접 분석하는 장내 미생물 분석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세포에서 또 분비하는 면역 물질을 찾아내는 면역 검사 등이 있어서 애매한 크론병, 그래서 진단이 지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여러 가지 검사들을 복합적으로 다 해서 크론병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장 항문 전문 수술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거 크론병에 의해서 생기는 증상들을 최소한의 수술로 환자분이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해서 치료를 하는 그런 전문화된 그 진단과 치료에 있어서 크론병이 아주 전문화된 병원이기도 합니다. 저희가.